제가 원래 석회수 있는 곳에 필터 따로 안 갖고 다녔는데 하도 후기에 다 필터 챙기라 그래서 챙겼는데 혹시 피부 뒤집어질 수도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가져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제가 기념품으로 산 거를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. 이거는 똠양꿍 맛, 이거는 그린 커리 맛 프리츠거든요. 프리츠? 이건 태국에만 있는 것 같고 일단 요거랑 여기부터 이렇게 굿굿즈에서 산 것들이거든요. 이제 일단 조금 양품이고 요것도 살짝 딱딱한 제품이거든요. 좀 이렇게 세트로도 다 사봤어요. 인형이랑. 그리고 이 지갑도 요거는 컬러가 다 일정하진 않고 다 달라가지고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걸로 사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회사 사람들 한 번에 쫙 돌리려고 키링 묶여있는 거 샀거든요. 이렇게 해서 180바트로 샀는데 바로 옆에서 <laughs> 전 이미 여기 샀는데 129바트에 팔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요런 것들이 거기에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다 있어요. 특히 이런 스타일은. 근데 국굿즈 거는 딱 국굿즈에만 있거든요. 그래서 요런 거는 좀 여기저기 좀 돌아다녀 보시고 싼 데서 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같은 마켓 안에서도 막 가격이 다 다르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샀고, 요렇게가 이제 싱하란 마켓에서 산 건데, 타이레놀은 일단 좀 싸다고 해서 구매해봤고, 이건 제가 손가락에 약간 습진 같은 게 있어서 자주 바르고 그래서 샀고, 요것도 그냥 예전에 선물 받았었는데 제가 되게 잘 써가지고 요거는 쓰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요. 요거는 이제 회사 사람 부탁으로 <laughs> 샀는데 생각보다 너무 크네. 잔돈은 제가 수고비로 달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여기 태국이 바세린 공장이 안에 있어가지고 바세린 제품들이 다양하고 좀 싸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요거는 마트에서도 그 배달 어플로 찾아보고 치앙마이 코스메틱에서도 한번 찾아봤었는데 결국적으로는 사람들이 왜 치앙마이 마켓 코스메틱을 사는지 알 것 같아요. 거기가 제일 싸요. 이것도 제 기억에 치앙마이 코스메틱에 샀었는데 그냥 세트로 사가지고 회사 사람들이랑 돌리고 하려고. 이게 그 태국 사시는 분이 하는 유튜브에서 봤던 건데 이 2번 써있는 거를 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한 통 샀고, 저도 한 통을 미리 사가지고 한번 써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샀고, 요것도 바디 트러블에 엄청 좋다고 그래가지고 그 똑같은 유튜버 분 <laughs> 추천으로 샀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요렇게까지 해서 제 쇼핑은 요렇게가 마무리가 됐습니다.
มามีมันมีแต่ว่า
원님만 빈티지 마켓 구경하려고 했는데 옥토버 페스트인가 그걸 하나 봐요. 그래서 지금은 그린 커리 먹고 후식으로 로띠 갈기러 가겠습니다.